그전에는 제가 경매를 추천하지 않았어요. 대부분의 다른 신축 강사분들도 그렇고 대부분의 이 경매랑 신축이 뭐냐면 조합이 좋아. 이게 이게 땅을 싸게 매입하는 거야. 이게 원가를 줄이는 거거든. 가장 토지가 이제 차지하는 원가가 제일 큰데 이 원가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경매죠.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신축을 해. 이게 뭐야? value를 올리는 거야. 이게. 올려가지고 이 원가를 높이고 이제 매각가, 매출, 매출을 높이는 거지. 그래서 원래는 이제 경매를 안 한다. 그럼 땅을 제값에 주고 사고 내가 신축이라는 거를 이제 value를 add를 해가지고 이제 비싸게 판다 이런 건데, 이 양쪽으로 그냥 다 벌어져 버리면 이게 아주 궁합이 딱 좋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거를 비추했던 이유는 일단은 경매로 샀을 경우에는 일단 대출이 안 됐죠. 대출이 왜 안 됐냐? 경매로 사는 거는 우리가 잔금을 치고 나서 명도를 하는 거니까 멸실 예정인 거라는 거는 내 생각일 뿐이지 이제 은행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인정을 안 해줬죠. 경매로 사면은 내가 법원에 잔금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세입자 명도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뭐 이렇게 행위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일반 매매로 가게 되면은 일단 계약을 해놓고 잔금을 치기 전에, 그러니까 소유권 갖고 오기 전에 멸실도 할 수 있고 건축 허가도 받아놓을 수 있고 하니까 여러 가지 건축 허가서만 가, 갖고 가더라도 은행에서는 아 이거는 건물 지을 거니까 대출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경매보다는 대출 때문에 저는 일반 매매를 많이 선호했고, 그 다음에 신축을 할 때는 땅을 사서 하는 거니까 그 개별성이 강하죠. 이거는 개별성이 강한 상품이죠, 토지가. 그래서 이렇게 한 동네에 있다 하더라도 A 필지는 건물 짓기가 완전 좋은데 바로 옆옆에 붙어있는 B 필지는 완전 쓰레기인 경우가 있어요. 항아리 필지라든가. 근데 아파트는 백일 동이랑 백이 동이랑 단지만 같으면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이 개별성이 강하다 보니까 우리가 신축을 할 때 일반 매매로 가면, 부동산에 가면 그 수많은 개별성 중에 내가 원하는 것만 딱 골라서 살 수가 있어. 비싸더라도. 왜냐면 비싸게 사더라도 정말 그 필지가 건축하기 좋은 입지이거나 하면은 한두 층을 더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매출만 내가 더 올릴 수 있는 자신만 있으면 살 수 있었지. 근데 이 경매라는 거는 이제 물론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 와중에 그 지역 중에 내가 골라야지까지는 이제 접근할 수 있는데 딱 원하는 필지에 나올 확률, 그 다음에 그거를 내가 싼 값에 낙찰받을 확률, 이럴 확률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는 이런 이유 때문에 경매보다는 일반 매매를 해라, 이렇게 추천을 했었는데, 지금 이 일반 매매를 하는 것 중에 가장 큰 메리트인 대출이 안 되는 게 이미 일반 매매도 안 되잖아요. 경매는 안 되는 걸 알고 있었어. 근데 일반 매매로 가도 좀 대출 메리트가 없잖아. 그러면은 그때는 경매가 낫다 이거죠.
음, 똑같으니까.
어차피 씨발 아까 내가 현금으로 사려며. 그러면 경매도 마찬가지잖아. 대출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얘기했는데 요즘에 경매가 하기 좋은 게 일반 매매 대비해서 경매가 안 좋았던 게 대출이 안 나왔던 거랑 내가 개별성이 강한 상품 중에 내가 고르는 거였잖아요. 근데 대출도 이제는 일반 매매도 어차피 안 돼. 대출은 동급이 됐어. 근데 경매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매물이 많아졌어. 매물이 많아지고 이 경쟁자가 없어졌어요. 가면 다 단독 입찰이야. 매물이 많아졌다라는 거는 금리 인상이랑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원가가 오를 때 땅을 싸게 사고 뭐 건축비는 그렇고, 근데 이제 분양이랑 이런 건 안 되니까 임대로 가라 그랬잖아요. 근데 임대도 우리나라는 전세랑 월세가 있는데, 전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심리적인 것도 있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전세가 수요가 많이 줄었어요. 그만큼 그 수요가 다 월세로 가서 월세가 많이 올랐다. 그러니까 이제 월세 세팅으로 가라 했는데, 사람들이 그래도 기존에는 전세를 많이 놨다고.
네.
전세를 많이 놨는데 금리가 오르니까 사람들이 대출 이자를 뭐 관리비랑 뭐 아니면 조금 월세 받거나 이런 거 해서 내고 이제 유지했는데, 낼 이자는 많아지는데 다 전세니까 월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물건이 경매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원룸 건물이나 다가구나 이런 게 매물들이 되게 많아졌고, 지금 심리적으로 다 얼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지금 살려고 안 하잖아. 그러니까 경매장에 가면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경매 이점 중에 하나가 싸게 사는 이유가 내가 경쟁을 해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잖아. 근데 경쟁자가 없대. 경쟁자가 없으면 그거는 일반 매매거든요. 그러니까 대출도 원래 안 됐는데 일반 매매도 안 돼. 그럼 이것도 똑같아. 매물은 많아졌는데 경쟁이 없다. 그럼 경매가 아니고 그냥 매매인 거야. 맞잖아요. 싸게 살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어, 경매를 통해서 아예 그냥 나대지나 건물을 사가지고 수익을 내는 것도 지금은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경매로 건물을 낙찰받아서 수익을 낸 사례를 제가 한두 개 갖고 왔거든요. 그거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 수강생 한 분이 경매로 건물을 하나 낙찰을 받았어요.
오.
낙찰 받았는데 그 성북구에 있는 건물이거든요.
성북구.
성북구에 있는 건물인데 역세권이야. 근데 건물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이렇게. 대지가 삼십육 평인가 그래요. 삼십육 평이고 원룸이 아홉 개.
아홉 개.
음. 여러분들 랜드북이란 사이트에 가면은 토지 추정가가 나와요. 이 토지 추정가가 나오는데 이 토지 추정가가 토지만 토지 감정가가 십 점 삼억이 나오는 거야. 십 점 삼억이 나오고 이게 경매로 나왔는데 얼마에 나왔냐, 감정가 십 점 사억이 나왔어요. 이게 당연히 유찰이 됐지. 유찰이 돼가지고 이십 퍼센트가 유찰이 됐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유찰이 돼서 팔억 사천인가 나왔는데 이거를 제 아는 수강생이 바로 낙찰을 받았는데 경쟁 없이 단독 입찰로 받은 거야. 얼마에? 그냥 팔억 사천에.
최저가네요. 특수물건이었습니다.
아니야.
일반 물건?
일반 매물. 뭐 선순위도 없고 뭐, 뭐 그런 거 없어요. 뭐 유치권도 없고 복잡한 거 없이.
복잡한 거 없이.
근데 이런 게 은근 많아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은행 대출을 못 갚아서 나오는 건데 은행 대출이 세입자보다 먼저 있거든. 웬만하면 이 원룸 같은데 후순위 대출 잘 안 해주니까 웬만하면은 권리상 문제가 없고, 이 건물이 몇 년 된 거냐, 삼십육 평 된 게 이제 육 년 된 거예요. 육 년 된 거.
오.
육 년 됐는데 뭐 크게 막 엄청 노후된 건 아니죠. 쓸만했어. 그래서 낙찰 받아서 내부의 도배장판이랑 뭐 조금 이제 노후된 뭐 가구 몇 개만 좀 바꿔주면 그냥 시세대로 원룸, 어, 새로 맞출 수 있는 뭐 그런 거였고, 이제 팔억 사천에 낙찰 받았는데 자, 이분이 원래 아까 제가 원룸 지으려면 보통 오억에서 육억 정도 있어야 된다고 제가 얘기했는데, 이분도 한 육억 정도 아파트 뭐 분양권 당첨되고 어쩌고 해가지고 최근에 아파트를 뭐 몇 번 사고 팔고 했더니 현금 육억을 갖고 있던 분이었어요. 실거주 빼고. 이걸로 건물 지어서 돈을 불려봐야겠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듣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막 대출도 막히고 어쩌고 하니까 이분도 경매로 눈을 튼 거야. 근데 이제 경매도 이제 뭐 빌라, 아파트 뭐 이런 게 아니고 공부했던 그런 건물 위주로 본 거지. 했는데 내가 땅 사서 지을 만한 건물이 경매에 나왔으니까 관심이 갔겠죠. 그래서 이걸 봤는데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제가 건물 짓는 방법만 알려주는 게 아니고 돈을 얼마를 들여서 어떻게 세팅하냐 이걸 알려주니까 이게 건물 지어진 거를 어떻게 세팅하는 것까지 공부가 돼 있던 거야. 그러니까 이게 팔억 사천이 싸다는 걸 판단한 거지. 그래서 이분은 어떻게 했냐면 건물을 짓는 거면은 땅을 사서 건물 짓는 거니까 취득세를 좀 일반 과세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미 지어진 주택을 사는 거니까 취득세는 좀 빡세겠지. 그래서 이분은 다주택자니까 십이 퍼센트를 냈어요. 취득세를. 취득세 일 점 일억 취득세 내고, 그 다음에 이거는 경매니까 중개수수료 안 나가지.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원룸 뭐 내부 인테리어 뭐 이런 거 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기타 잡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좀 부대 비용 같은 게 들어가죠. 보통 한, 한 오천 정도 드는 것 같아. 자, 근데 이 팔억 사천에 취득세 일 점 일억까지 합하면 얼마 필요하냐? 구 점 오억이 필요하잖아. 구 점 오억이 필요하고 뭐 부대 비용 어쩌고 하면 대충 십억이 필요해요. 그죠? 근데 돈이 육억밖에 없어. 근데 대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 돈이 육억밖에 없으니까 대출을 어떻게 해? 이분이 대부를 하는 거야, 대부. 금리를 몇 프로에? 일 퍼센트에.
월.
월. 월 일 퍼센트면 한 달에 사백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거를 사가지고, 야, 한 달에 사백 내면 여기서 월세 사백이 나와, 월세가 사백 이상 나와야 되지 않냐? 라고 하는 분은 없겠지. 후랭이티비에 있을 수도 있나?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있을 수도 있어요.
대부, 야, 그렇게, 이게 아니지. 제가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 건물 짓는 거는 그 기간만 쓰면 된다고. 그 기간만 썼을 때 이게 월 일 퍼센트냐 아니면 연 십 퍼센트냐 연 사 퍼센트냐 그게 잘라, 차이가 나는 건데 크게 보면 차이가 안 난다. 자, 여러분 이걸 해가지고 원룸을 했어. 그럼 이거 일단 명도 하겠죠? 명도하고 안에 수리를 하겠지. 그 다음에 임대를 놓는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전세를 놓겠어요? 월세를 놓겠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전세를 놓겠지. 전세를 놓지 않았던 이유가 뭐죠, 우리가? 일단 수요 자체가 월세가 많으니까 월세 시세가 많이 오르는 것도 있지만 이 전세를 놨을 때는 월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자를 감당을 못해. 야, 그러면은 야, 한 달에 사백인데 전세 나가지고 되는 거 아니냐. 이 전세 나가지고 이걸로 갚으면 되잖아. 자, 그러면 전세 임대 놓고 상환하면, 자, 그러면은 월 일부를 받아가지고 상환해. 낙찰받아서 명도 수리하고 전세 하는데 사억이거든요. 그럼 이거 원룸이 하나에 얼마냐면 전세가 일 점 삼억이야. 곱하기 구하면 얼마죠? 십일억 칠천이에요. 그런데 내가 사억을 받았잖아. 사억을 받았으면은 보통 한 원룸 세네 개만 빼면 되잖아. 명도하고 수리하고 전수, 전세 임대를 세네 개만 뺀다. 이것까지 쭉 하는데 보통 한 육 개월 넉넉 잡아 잡아요. 육 개월. 자본주의 교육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사억을 대출받으면 한 달에 얼마예요? 사백만 원이야. 곱하기 육 개월. 이 점 사백이야. 그죠? 부대비용 오천만 원 잡았고 여기다가 금융비용 영 점 이사를 더하는 거예요.
이렇게 건물 매입가 팔억 사천, 취득세, 부대비용, 뭐 수리비 어쩌고 하고, 그 다음에 금융비용 이천사백만 원 넣는 거야. 이거 여러분들 건물 취득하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한 대로 뭐 땅값, 공사비 뭐 어쩌고 들어가잖아요. 거기에 금융비용 들어가는 게 비율이 어때요? 월 일 분대도? 이게 뭐 이천사백이냐 천사백이냐 그게 큰 차이가 안 난다니까. 육 개월만 쓰니까 그렇지. 근데 이걸 전세를 다 맞추면 사실은 이거 원가가 얼마죠 그러면? 구 점 오억에다가 십억에다가 거의 한 십 점 삼억 정도 될 거야, 총 들어가는 게. 근데 전세 임대를 만약에 내가 아홉 개를 다 풀전세를 맞춘다. 그럼 십일억 칠천인 거야. 십억, 원가는 십 점 삼억이고. 근데 원가는 십 점 삼억인데 매출이 십일억 칠천이다. 그거 얼마가 나와요? 플러스 일 점 오억. 이게 되는 거지. 그 원래 갖고 있던 육억 있었잖아요. 원래 갖고 있었던 육억. 그러니까 칠 점 오억이 생긴 거야. 칠 점 오억이 생기고 또 뭐가 생겼죠, 이분은? 건물이 생겼죠. 야, 이거 건물이, 야, 월세도 없이 뭐 이게 무슨 건물이 뭐, 뭔 필요가 있어? 이런 분들이 있으면 안 된다니까. 이 건물 운영하는데 필요한 건 일단 관리비로 들어가죠. 운영비용은. 관리비는 받으니까. 관리비를 받아서 나가는 거고, 월세는 안 받지만 여러분 이자도 안 나가잖아. 이자가 안 나가니까 이분은 금리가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올라와도 상관없는 거예요. 대출 안 받았으니까. 전세만 맞췄으니까. 이런 분들이 있겠지. 야, 그럼 전세가 나중에 안 나가면 어떡하냐. 이렇게까지 나오면 사실 할 말 없는 거지.
저기서 갑자기 뭐 그럴 일이 없겠지만 절반이 나가도 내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 다음에 보통 세입자 맞출 때 여러분들 아파트 갭 투자할 때는 뭐 다음 세입자 구해서 내보내잖아요. 다 똑같아요. 일억 삼천도 좀 보수적으로 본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세팅을 하면은 여기서 세 가지 장점이 있죠. 첫 번째, 원래 이게 감정가가 십억 사천이었잖아요. 땅값만 십억 삼, 십억 삼천이고, 이게 이거 건물까지 합하면 그래도 못해도 한 십억 중반, 초중반을 할 거라고. 십억 초중반짜리를 팔억 사천에 샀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안전마진이 있는 거야. 바로 팔리지는 않겠지만 바로 판다 하더라도 일, 이억 정도는 싸게 산 거지. 두 번. 이분이 일단은 보유할 때, 이 보유할 때 보유할 수 있는 힘이 있죠. 왜? 이자가 안 나가니까. 물론 월세도 없지만 이자도 안 나가고 일단 현금 일억 오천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이 돈 가지고 일단은 또 투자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나중에 시세 차익이 나겠지. 시세 차익. 근데 이 주변이 또 다 재개발하고 있어요. 장위 막 그쪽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재개발이 되거나 했을 때 또 팔아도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이분이 지금 육 년 된 건데 한 십오 년 뒤에 한 이십 년 좀 됐을 때 그때 팔아도 뭐 땅값만 해도 사실 그때만 해도 사실 십억은 안 하겠지. 더 비싸니까 좀 나중에 팔아도 되고. 그다음에 세 번째가 뭐죠? 세 번째가 풀피잖아. 플러스 일 점 오. 돈이 생겼잖아요. 그죠? 건물을 매입함으로써 월세 수익률은 없지만 시세 차익 볼 수 있고 안전마진 있고 풀피까지 일 점 오억 가져갔으니까 어, 이분은 사실은 건물을 지으려고 제 수업을 들었는데 저 육억 가지고 경매를 이용해서 사실은 어, 이 세 가지를 취득을 했다.
사실 황금대지님 강의 듣는 게 사실 이런 거잖아요. 이론적인 뼈대를 알려주면 취득하는 건 네가 이제 찾아봐라 이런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분은 <clears throat> 지어진 거를, 지어진 거를 매입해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세팅을 한 거고, 어, 제가 원래 이제 했던 경험이나 제 이제 강의의 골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렇게 하면 취득세도 일단은 십이 퍼센트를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요즘 시장이고 십억 사천짜리가 팔억 사천으로 떨어졌을 때 이걸 단독 입찰로 혼자 가져가게 해주는 시장이 요즘이니까 가능한 거지, 평소 같았으면은 바로 신건에 낙찰되거나 아니면 유찰됐다 하더라도 거의 뭐 구억 이상의 낙찰됐을 거예요. 그런 시장에는 경매로 싸게 사는 게 어려웠고, 그 다음에 그전에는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일반 신축을 했을 땐 대출이 잘 나왔잖아요. 근데 경매로 했을 때는 대출이 안 나오니까 지금 대부를 쓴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거 신축도 대출이 어렵다고 하니 조건이 비슷하니까 이게 메리트가 있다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한 거고, 일단 뭐 건물을 경매로 매입을 했든 건물을 지었든 간에 일단 이렇게 건물을 세팅을 했으면 일단은 뭐 전세로 해가지고 풀피를 하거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올랐으니까 전세로는 못 버티니까 이제 월세로 전환해라. 왜? 월세도 시세가 많이 올랐기도 했고 월세 수요가 많아. 그러니까 돈이 묶이더라도 월세를 해라. 이제 뭐 이런 거를 알려드렸는데 이분은 이런 걸 적절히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한테 최적화된 걸 한 거지.
저게 두 가지가 포인트가 있네요. 만약에 저걸 십억에 샀으면 그냥 소스였을 것 같아요.
그치?
십억, 뭐 십억 사천에 샀으면 일단 팔억 사천에 가져갔다는 게 포인트 하나.
맞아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가 대부.
땅을 싸게 산 게 포인트지. 음, 대부죠. 음.
어, 딱 대부 쪽으로 자기는 방향을 잡아서 그 공백을 메꿨다는 거.
네. 음.
그 두 가지 포인트가 풀피를 만들 수 있었던 요인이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싸게 사는 게 포인트고, 지금은 경매가 아니더라도 일반 매매를 했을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비교적 감정가 대비해서는 싸게 나온 것들이 꽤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걸 잘 찾아보시면 되고, 대부도 여러분들 야, 월 일부면은 십이 퍼센트 아니야, 연 십이 퍼센트. 지금 그냥 은행권 일 금융권 가도 막 칠, 팔 퍼센트 하니까. 그 다음에 그거를 꾸준히 유지하는 게 사실은 꼬마 빌딩을 매입하고 그냥 보유했을 때 그게 좀 영향이 있는 거지. 주택시장으로 오게 되면 전세로 약간 상환할 여지가 있고, 그 다음에 분양이 좀 어렵긴 하지만 바로 매각을 하거나 분양을 하는 경우에는 그 사업기간 일 년이나 이 년 동안만 쓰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금리가 좀 오른다 하더라도 내가 사용하는 기간만큼의 이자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면 전체 사업비로 봤을 땐 비중도 적고, 물론 그것도 부담이 되긴 되지만 사업 성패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닐 거다. 다만 우리가 흔히 뉴스에 나오는 피에프를 일으키는 거나 그런 것들은 워낙 레버리지를 많이 쓰고 대출 금액이 많다 보니까 금리가 올랐을 때 그게 사업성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되는 거지만, 소규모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금의 equity가 막 피에프 일으켜서 하는 그런 것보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니고 보통 한 삼십 퍼센트 가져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잘 따져봐서 너무 뭐 매스컴에 흔들리는 것보다는 잘 이렇게 이해타산적인 거, 제가 아까 얘기했죠. 초, 초반에 이제 원가가 있고 매출이 있는데 여기서 어떤 부분이 불리하고 어떤 부분이 유리한지, 그 유리한 부분만 최대한 살려가지고 좀 방향을 사-, 어, 좀 투자 방향을 좀 잘 찾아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도 기회는 있다. 저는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 어, 물건이 이거는 이제 이미 경매 물건에 나왔던 거니까 사실 소개해드릴 수 있는데, 이미 지금 제 수강생이 낙찰 받아서 소유자가 됐으니까 뭐 주소를 오픈하기 좀 애매하고, 다중주택 이제 뭐 원룸 다가구나 이런 것들을 좀 싸게 나온 거 있는데 특수물건은 하지 마시고 뭐 선순위 있는 거 말고 정상적인 거, 쉬운 거 이런 거를 가면 의외로 좀 싸게 낙찰받을 수 있으면 거기에 이제 월세나 전세 시세 같은 거 좀 계산만 해보면 사실 뭐 잠깐 돈만 끌어 쓰는 거 무서워하지 말고 뭐 이자를 계산해 봐가지고 이게 수지타산만 나온다라고 하면 사실 뭐 행동하냐 안 하냐 그 차이일 뿐이라고 저는 봐요. 한번 경험해보면 건물주도 되고 돈도 좀 벌고, 이거를 발판 삼아서 이분은 이제 육억이었는데 칠억 오천이 되잖아. 뭐 이거 됐으면 또 이런 또 경험치도 쌓아가고 돈도 가져갔으니까 어, 나중에 더 어, 크고 좋은 물건을 할 수 있을, 이렇게 이제 저는 성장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분 이제 또 경매 물건 열심히 찾으실 것 같은데요?
음, 엄청 찾고 있죠. 이분은 지금 경매 물건도 찾고 일반 부지도 많이 찾고 있어요.
<laughs> 어.
어, 일반 부지도 찾아서 어떤 걸 찾냐면 이미 건축 허가가 난 나대지. 그래서 지금 뭐 주택을, 노후주택을 매입해서 명도하고 계약하고 막 이런 게 복잡하니까 이분 좀 쉽게 쉽게 가려고 이미 지어진 건 해봤잖아. 근데 바로 신축 안 하고 이미 멸실도 되고 건축 허가까지 난 거를 사버리면 그냥 시공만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찾고 있더라고. 그런 것도 비교적 좀 그 사람들이 하다가 만 거, 어려워서 못할 것 같은 거를 사서 이제 해보려고 이제 많이 찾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관심 좀만 가지면 어, 돈 벌 수 있는 거는 언제든지 있고 하니까, 오히려 제가 봤을 때 뭐 부동산, 저도 뭐 고수는 아닌데 부동산 고수나 정말 뭐 꾸준히 실행해가지고 돈 버는 분들은 정말 뭐 그 활황기 때, 활황기 때면은 뭐 개나 소나 돈 벌잖아 솔직히. 그때 말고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뭐 재테크 시장에 등지지 말고 그냥 조금 더 관심 갖고 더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그 와중에 또 약간 돈 벌 구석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볼 때 나중에 다시 시장이 호전됐을 때 또 그게 탄력이 붙어가지고 더 큰 부자로 만들어 줄 수 있다고 보니까 꾸준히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섣불리 움직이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시장이긴 건 맞다. 저도 사실은 지금 십일월인데 올해 안에 뭐 신축 하나 더 하려고 사실은 현찰도 좀 모아놨고 하려고 했었죠.
또 해요?
땅도 엄청 찾았고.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연말이기도 하고 대출도 막혀 있어서 내년으로 미뤘습니다. 그래서 일단 벌려놓은 거나 잘 하자 하면서 오히려 지금 강의 사업이나 이런 거에 좀 사업에 또 좀 집중하고 있어요. 뭐 강의도 시장이 어려우니까 강의도 모집이 잘 안 되더라고. 근데 강의뿐만이 아니라 제가 좀 다른 서비스나 이런 것도 런칭하려고 오히려 그냥 일하는 쪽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뭐 투자를 하든 간에 뭐 이게 어려우면 다른 거에 신경 써서 어쨌든 뭐 돈 버는 구조나 이런 거는 꾸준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 이 투자 쪽이라는 거는 사실은 사업이나 근로소득 같은 경우는 나이 제한도 있고 뭐 여건이 안 될 때는 그만둘 수도 있지만 이 투자라는 거는 사실은 평생 가는 거라고 봐요. 어차피 평생 갈 거면 활황기 때만 하는 게 아니고 이왕 평생 할 거 고수가 돼야 되니까 이런 시장이 어려울 때도 눈여겨보시면서 한번 다각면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아파트만 투자하셨던 분들이 오히려 지금이 기회일 수 있어요. 그동안 몇 년 동안 자산도 많이 불리셨고, 물론 안 팔리겠지만 최근에 몇 개 정리하셨던 분들은 현찰만 딱 갖고 있는 것보다 어, 조금 더 이럴 때일수록 공부하셔가지고 어, 새로운 기회를 좀 잡아서 또 그 다음 또 호, 호황기 왔을 때 어, 더 좋은 상급지 뭐 이런 데 갈 수 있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